교수님, 결혼을 왜 할까요?
네. 결혼을 왜 할까?
아니, 반대가 낫겠다. 결혼을 왜 안 할까요?
결혼하기 전보다 좋아진다라는 확신이 있어야 하는데 그게 없으니까 안 하는 거 아닐까요?
예.
냉정하지 뭐.
저는 그 생각 많이 했거든요.
네.
요즘 사람들은 결혼을 하지 않을까?
네.
나는 왜 했을까? <laughs> 근데 보니까 핵심이 결혼은 경제 제도더라고요.
<laughs>
경제. 혼자 사는 것보다는 둘이 같이 사는 게 유리하고 애를 안 낳는 것보다 낳는 게 경제 유리하기 때문에.
그게 가족제도를 유지하는 거지. 사유재산제도의 핵심이 가족을 한 거잖아. 안녕하세요. 고현숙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결혼 안 하는 이유는 무슨 거창한 게 있는 게 아니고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네.
근데 혼자 살아도 잘 사는데 글쎄 왜 내가 결혼하지?
비용이 더 많이 든다, 그치? 비용 편익으로 안 나오니까. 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편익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결혼 관련된 책을 하나 소개하려고요.
네네.
제목이 각자 도생 사회라는 그러한 책입니다.
네요. 네네.
근데 이제 핵심은, 이 책에서 주장하는 핵심은 명확해요. 왜 결혼하지 않을까? 저성장 시대가 되면서 살기 어려워졌기 때문에 결혼을 안 하는 것이다.
그렇겠죠.
그래서 이 책의 핵심은 두 가지더라고요. 결혼, 또 하나는 가족. 가족이란 무엇일까?
우리는 너무 당연시 생각해 왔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의문을 갖게 될 수밖에 없는 사회가 됐어.
그러니까요.
너무 고비용이니까.
저는 되게 다양한 사람들 만나다 보니까 우리가 갖고 있는 가족에 대한 환상 있잖아요. 뭐 home sweet home이라든지 뭐 이런 경우도 되게 많지만 사실 아닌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일본의 어떤 사람은 그 얘기했다고요. 가족이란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니까 그분은 누가 보지만 않으면 내다 버리고 싶은 거대한 쓰레기 더미래나 모래나 가족이 짐이 된다는 그런 얘기거든요.
아니면 버리고 싶어. 그 얘기 들은 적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은 사실은 핵심이 뭐냐면요, 한 가족의 문제. 예를 들면 우리가 부모를 봉양해야 된다든지 노부모가 경제력이 없는 상태에서 아프다든지 하게 되면 그 문제가 이제 젊은 사람한테까지 전파돼갖고 다 같이 무너진다는. 일본에 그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딸 하나 있는데 이제 부모가 이제 치매가 걸렸다 하게 되면 딸이 회사를 그만두고 부모를 간병하다가 다 무너진다는.
그렇죠. 간병하다가 자기 삶도 무너지고.
네. 이 책이 이제 각자 도생의 사회라고 한 이유는 뭐냐면 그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 가족의 문제가 다른 사람한테 전파되면 안 되고 안 된다.
네. 전가되면 안 되고 각자 도생을 해야만 하는 사회가 됐다.
네. 해야 되는, 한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약간 어떤 면에서는 약간 반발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뭐냐, 뭐 약간 불만을 가질 수 있지만 이 책에서는 이제 그런 걸 말해. 테트리스 가족이라는 말을 써요.
트리스 가족.
테트리스라는 게 다 그 역할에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응?
딱딱 맞아 들어가야지.
딱딱 맞아 들어가니까. 옛날에는 가족이 그냥 싫으나 좋으나 같이 살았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한테 부족한 부분을 저 사람이 와서 채워주는 거.
채워주고.
예를 들면 내가 돈이 없는데 저 사람은 돈이 있고, 이게 약한데 저 사람이 이걸 채워주고, 테트리스 조직처럼 가족처럼 앞으로는 이제 갈 수 있다.
돈 없는 사람이 돈 있는 사람하고 살고 싶으면 돈 있는 사람은 돈 없는 사람하고 살고 싶을 동기가 있을까?
뭐 있겠지. 아니 뭐가 있겠지 그 사람. <laughs> 아니 뭐 돈은 없지만 다른 게 있을 수 있지. 뭔지 모르지.
인물 <laughs> 해야 되네.
<laughs> 재미가 있다든지 몸이 건강해서 뭐 집안일을 잘 본다든지 막 모든 뭐가 좀 이상한가?
아이고, 가족이 아니라 고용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파출부가 그거는.
아, 그치.
그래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우리는 너무 붙어 있잖아. 이 책의 핵심은 따로 또 같이야.
가족도? 아,
가족도 같이 지낼 때는 잘 같이 지내지만 또 각자 일을 해야 된다.
예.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주장을 해요. 뭐 참여하되 개입하지 않는다. 가족에게 얽매이지 않는다. 그죠? 독립적으로 산다. 이런 걸 많이 좀 주장을 하는 그런 거거든요.
아, 진짜 바람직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전처럼 책임져 줄 수가 없잖아, 각자.
난 우리 친구들 은퇴한 다음에 보면 누가 제일 괴로워하는지 아세요? 은퇴한 다음에?
부인 아니에요? <laughs> 어.
부인이 제일 괴로워해요. 40년 동안 나가서 일을 하던 아저씨가 갑자기 테레비 앞에서 덩치 큰 아저씨가 <laughs> 아침부터 있으면 부인은 정말 숨이 <laughs> 정말로 부원병이라는 거 아세요? 부원병?
부엄?
부원.
부원 몰라요.
남편으로 인해서 생기는 병이 부원병. 아니, 그러니까 남편이 맨날 그 아침부터 테레비 켜놓고 하니까 부인은 자기 리듬 있잖아.
예. 그치, 리듬 방해받죠.
아침에 헬스 가고 점심에 뭐 영어 공부하러 가는데 남편 밥 차려줘야 되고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병은 부원병.
예. 그렇죠.
일본에서 유행하는 병이라고.
아, 진짜. 그러다가 만약 좀 몸이라도 아파 봐요. 진짜 꼼짝없이 각자도생 해야 되네.
그러니까 이 책은 그런 것들에 관련된 거예요. 뭐 가족을 어떻게 하자 이런 게 아니고 가족이란 뭐냐, 결혼이란 뭐냐, 예전 같은 그런 식으로 미래도 가능할 것이냐. 이 책에서 또 약간 챌린지 하는 게 뭐냐면 왜 결혼을 국가에서 관여하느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결혼하게 되면 결혼 신고하고 이혼할 그걸 왜 국가가 관여하느냐는 거야.
어. 어.
민영화하라는 거야, 민영화하라는 거.
아.
그러면 결혼 안 한 사람은 범죄자가 되는 거냐 이런 거야. 우리 운전면허증 같은 것도 국가에서 관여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인구 문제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는 결혼한 부부한테만 나는 거 애가 정상적인 애로 받아들여 주는데 프랑스 같은 경우는 뭐 동거인 사이에서 나는.
인정, 예, 예, 예. 그 가족 형태 자체가 다양하니까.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것도 많이 챌린지를 해요.
아.
왜 결혼을 국가에서 관여하느냐, 민영화 시켜야 된다는, 커플 결합을 뭐 동거 협약으로 바꿔야 된다는 그런 식으로도 얘기하고요.
결합이라고 그러잖아요. 사회적 결합이다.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러니까 뭘 어떻게 하자는 것보다 지금 같은 이러한 결혼 제도가 앞으로 지속하기는 어렵다. 변화를 줘야 된다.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전 굉장히 동의를 해요.
국가가 굳이 이 사람들은 합법적인 부부가 됐다 안 됐다 이렇게 할 필요가 뭐 있느냐.
알아서 하는 거, 알아서 해야 된다는 거지. 물론 하루아침에 그렇게 되기는 어렵겠지만,
아유, 어렵죠. 사회를 유지하는 근본 기본적이다 보니까.
그 전통적 역할 대신에 각자에게 맞는 행복 방식을 찾을 필요가 있다.
예.
또 이런 것도 있어요. 이분이 주장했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세제 혜택이라든지 아파트 구조 이런 것들을 다 결혼한 사람 위주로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왜 그러냐는 거야. 독신에 맞게끔 쉐어하우스 형태 있잖아요.
네, 네, 네.
각자 프라이버시를 보장하고 그 대신 부엌하고 공용 공간은 넓게 하고 그런 식으로 아파트를 지어놓으면 좋을 텐데 사실은 독신한테는 정말 살기 굉장히 불편한 그런 구조니까.
공용공. 네, 네. 비싸죠. 그리고 독신 살기엔 너무 비싼 앞값이.
예. 그러니까 난 제도라든지 이런 거 이제 싱글에 맞게끔 바꿔줘야 된다.
예, 예. 그 맹그로브라고 홍대 조선 교수님이 한 그런 것도 있어요.
음, 음, 음.
싱글들이 살면서 공용을 하는데 되게 재밌어요. 나중에 보시면 공용을 좋아할 것 같잖아.
어,
근데 공용이지만 나의 개인적인 뭐랄까 말 안 걸어줬으면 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고려한 그런 공용 하우스를 만드셨더라고요.
안 좋아. 아, 어, 어, 어.
나중에 한번 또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책에서 또 가족은 불행의 원천이다 이런 또 과격한 주장도. <laughs> <laughs> 예?
<laughs> 이분 radical한데?
Radical 하지만 사실 안에 들여다보면 그런 집 되게 많아요.
맞아요.
어?
Radical의 어원이 뭔지 아시죠?
몰라요.
Radical 우리 급진적이라고 얘기하잖아.
급진적 아니에요?
근본적이라는 뜻이래요.
아, 그래요? Radical이 화학에서는 어떤 의미인지 아세요?
뭐예요?
반응을 시작하는 초기가 radical이야.
Radical.
Radical이 있어야지 반응을 시작해.
아, 그런 거구나.
Radical이 없으면 반응이 일어나지 않아. 난 주장도 이런 주장이 좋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볼 때 야, 너무 급진적이지 아니야?
네, 그렇죠, 그렇죠. 근본적인 어떤 걸 건드리는 거야.
그렇죠. 왜 우리가 맨날 home sweet home만 생각하느냐.
하느냐.
최근에 만난 분은 이혼한 사람인데 굉장히 열심히 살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몸에 무리가 와서 지금 휴직 중인데 얼마 전에 만났거든요.
네. 네.
또 난 잘 몰랐는데 물어봤더니 또 부모를 모시고 살더라고. 자기 아파트에서. 근데 부모가 생활력이 없어서 한 달에 200만 원을 드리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이혼했으니까 자기 그 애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오빠도 이혼을 해서 오빠 애를 여기다 <laughs> 던져놓은 거야.
정말 부담되겠다.
근데 지금 휴직 중이니까 받던 월급이 지금 70%밖에 못 받는데 왜 200만 원밖에 안 주냐, 더 달라 이러는 거야.
네.
내 주변에 난 그런 사람 많이 있어요. 가족이 어떤 면에서 약간 모래주머니 같은 거지. 뭐 날지 못하게 이렇게.
붙잡아대는, 네, 발목 잡는, 가족이 발목 잡는 경우도 많이 있죠.
많이 있죠, 많이 있죠.
많이 있죠. 네.
특히 요즘 세대가 그렇잖아요. 부모 봉양해야 되죠. 애 또 보살펴야 되죠. 근데 자기는 지금 회사에서 구조조정.
위기에 있고. 그래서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가족 간에 대화를 많이 해야 된다.
예.
어떤 사람이 가족 간의 대화처럼 무서운 게 어디냐. <laughs> 그러면서 그러는 거예요.
왜 그래? 왜 그래요? 왜?
갑자기 전화 와서 야, 한번 만나자. 할 얘기가 있다. 마음이 떨리고. 또 멀쩡하게 부인이 당신 이리 좀 와봐. 나 할 얘기 있어. 우리 대화 좀 해. 그러면은 얼마나 무섭냐 이거예요. 대화가.
난 그 얘기 했더니 우리 얼마 전에 우리 겪었던 우리 친구들끼리 골프 치다가 내 친구가 그러는 거야.
네.
갑자기 아침에 나가려는데 여보 잠깐 여기 와서 앉아 이러더라는 거야. 근데 한 1, 2초밖에 안 되잖아요.
왜?
그러니까 이게 앉아. 근데 거기서 수많은 생각, 뭘 잘못했지.
걸릴 만한 모든 게 지나간 거야.
그래서 이제 앉았대. 예? 그랬더니 별 얘기가 아닌 거야. 그래서 약간 성질 냈다는 거야. 여보, 그런 얘기 그냥 얘기해. 왜 앉으나, 앉으나.
왜 사람들 긴장시켜. 그거구나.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내 친구가 나가는데 당신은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
<laughs> 너무 웃긴다.
이러더라. 순간 머리가 하얘지더래. <laughs> 그래서 생일날 아니고 결혼 뭐지 도저히 모르겠더라는 거야.
결혼기념일 아니야.
쓰레기 분리수거하는.
<laughs> 너무 웃긴다. 아, 정말. <laughs> 대화 안 하는 거, 그러니까 대화가 그렇게 serious한 심각한 대화는 없이도 잘 돌아가는 게 좋은 거지.
<laughs> 대화가 중요한 게 아니네. 대화 안 하는 게 중요한.
야, 1, 2초 동안에 식은땀 확 난 거 아니에요.
<laughs>
뭐 이게 내가 카드값인가 지난번에 어떤 일인가 something인가.
글쎄 글쎄.
아, 무서워.
그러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가족, 이게 양날의 칼 같은 것 같아. 가족이 없는 사람은 가족이 되려고 노력하고 가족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벗어나려고 하는지.
그 치료에도 그런 게 있어요. 사랑해서 결혼하잖아요.
네.
아주 이제 경제적인 이유뿐만 아니라 심리학자들의 <laughs> 얘기인데 결혼해서 좋아하고 막 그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위기감을 느낀대.
예. 음, 음, 음,
그 위기감의 근원은 뭐냐?
음,
자신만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것 같은 위기감이야.
음, 어, 어,
이게 되게 무의식적인 거예요. 그래서 남자들은 보통 일이 바깥에서 일이 많은 걸로 거기서 좀 벗어나려고 그러고, 여자들은 자녀한테서 그걸 찾는다.
아, 어,
그게 되게 미묘해요.
음,
사랑하지만 완전히 같은 사람이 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독립해야 되고 멀어져야 되는 역학이 계속 작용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너무 의존하는 건 안 좋은 거야.
근데 그럼. 그러니까 형제 같은 경우가 타인의 시작이라는 말 있잖아요.
각자.
응?
그쵸.
그러니까 난 아무리 사랑하는 부부도 계속 같이 있는 건 힘들어. 난 이제 지난번에 우리 아내랑 해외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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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 열흘 갔는데 같이 24시간 붙어 있잖아.
그렇지.
너무 힘들더라고. <laughs> 아니, 그렇잖아. 아니, 뭐, 숨 쉴 구멍이 없어.
아니,
근데 아내도 힘들었을 것 같아.
네, 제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래요. 정 선생님 생각해 보시죠. 정 선생님도 힘들었을 거야.
아니, 그냥 그때 아내랑 사이가 좋잖아.
좋죠, 좋죠. 네.
근데도 열흘 동안 24시간 붙어 있으니까.
끊임없이 신경을 써야 되고 돌봐야 되고 이거 힘드셨을 거예요, 정 선생님.
아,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가족 분리가 중요한 거야.
<laughs> 네, 각자, 그렇죠.
거리를 두라. 그래서 이 책에서 핵심은 뭐냐면 결혼이란 무엇이냐, 두 번째는 가족이란 무엇이냐, 그 다음 미래의 가족 제도에 맞게끔 살려면 어떻게 되느냐. 핵심 중에 하나가 거리두기, 분리, 뭐
각자 독립적인 그게 있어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또 Seven Habits를 같이 했었으니까 거기 스티븐 코비가 세 단계를 얘기하잖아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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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의존적인 단계, 독립성, 상호 의존성.
의존성, 독립성, 상호 의존성
근데 보면 아직도 의존적인 사람들이 있어.
있어요.
노인 중에 많아. 애도 많지만 노인들 중에 되게 많아. 노인이 되면 애가 된다는 말이 맞아.
진짜 애는 귀엽긴 하지.
<laughs> 애는 귀엽긴 하지.
어떻게. 노인은 완전 의무감으로 그걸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우리도 진짜 곧 노인이 되겠지만은 너무 그러다
그러니까 어찌됐건 독립적인 단계에서 상호 의존적인 관계로 가야 됩니다.
가야 된다.
이 책이 약간 가족의 미래에 대한 미리 고민할 거리를 주는 그런 책입니다.
예, 예. 던져주는 각자 도생 사회라고 해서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를 다룬 건 줄 알았는데 가족인데 각자 도생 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고 너무 인사이트 있네요.
예. 예. 아니. 아주 가족적인 문제. 인사이트가 있는 책입니다.
예, 예.
좀 과격한 주장이 좀 있긴 하지만,
하지만 가족에게 너무 엎어지면 안 돼.
아, 맞아, 맞아. 독립적으로 살아야 돼.
<laughs> 그게 가족을 오래 유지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난 독립적이지가 않아, 문제가.
네, 네.
<laughs> 말은 이렇게 하지만 엄청 의존적인데.
<laughs> 그렇지만, 네. 아니, 그러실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챙겨주시면.
우리 아내가 이거 보면 뭐라 그럴 것 같아, 진짜.
<laughs> 각자 도생 좀 하시길.
사돈 낱말하시네, 이렇게 <laughs> 말씀하실 것 같아.
<laughs> 각자 도생 좀 하시고요.
예? 오케이. 오늘 이 정도 할까요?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